토롱이들 안녕! 저는 이렇게 런던에서 아침이 밝았고요. 준비도 다 했고 이제 오늘은 애프터눈 티를 지금 먹고 유명한 베이커리가 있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한번 재밌게 돌아보도록 할게요. 미는 건가 봐. 수동이에요.
영국에서 제일 잘하는 파티시에.
아, 잘한 파티쉐. 영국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잘 안 먹는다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되는 곳에서 꿋꿋이 먹고 있어요. 안 그래? 딸기도 약간 후렌치 파이 맛이 나. 그치? 딸기 후렌치 파이. 건강한 과자를 먹는 느낌? 와사비 진짜 맛있어. 근데 여기는 납작복숭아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납작복숭아 맛집이어서 막 이제 오늘도 사서 와서 먹으려고 하고, 나 언니 때문에 납작복숭아를 알았지. 나는 여기가 유명한지도 몰랐고. 근데 딱 철에 왔어. 근데 진짜 저도 아까 전에 아침에 먹고 왔는데 이거 하나를 지금 이 조금만 남은 시간에 먹을 수 있을까? 했는데 그냥 거의 한 15초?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감동의 물결을 내가 너무 잘 표현했어. 래플스 호텔에 왔어요. Thank you. 엄청 화려한 분위기 호텔이에요. 토롱이들 런던 지금 8월 말인데 날씨가 좀 추울 것 같다고 해서 좀 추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따뜻해요. 날씨가 잘 받쳐줘야 이렇게 잘 다닐 수가 있는데 정말 따뜻하고 춥지도 않고 그래서 너무 행복한 런던의 여행이 되고 있어요. 래플스 호텔답게 진짜 화려하고 웅장합니다. 너무 귀엽다.
음.
전 너무 추워서 이러고 있어요. 분명히 아까 전에 아, 진짜 여기 전혀 안 춥고 여기 긴 옷 많이 갖고 왔는데 민소매만 입을 정도로 따뜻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먹을 때는 이제 걸리적거리니까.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따뜻해요.
너무 맛있다. 복숭아인 것 같아.
아, 나 초록색 먹고 싶어.
너무 맛있네. 여기 와서 먹었던 것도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아, 왜 비쌌지? 아, 생선. 엔다이브.
안다, 이거.
그래서 모든 종류의 면을 몇 년 동안 안 먹었더니.
근데 너무 맛있어.
그래? 시그니처래, 이게.
시그니처 나와요. 근데 우리 항상 메인 나오기 전에 배불러 버리는 것 같아요. 식전빵을 너무 열심히.
스타터를 앞에 시키지 말까?
아, 그러니까, 아. 근데 스타터도 맛있잖아, 그치? 건강해, 약간. 아, 진짜 너무 배부르다. 위에 끝까지 찼어, 진짜. 어떡해? 타워 브릿지 가는 길이에요. 바람이 오늘 좀 찬 것 같아. 힐링이다, 여기. 우와. 와, 너무 예뻐요. 우와, 저희는 빅벤을 보러. 해가 역광이어가지고 제대로 못 찍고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도 화려한 건축물들을 봐도 좋아요.
이거 샤넬 같아.
샤넬 아니야?
아니. <laughs> 샤넬 여기, 이거 샤넬 가로등?
<laughs> 샤넬? 샤넬 가로등. 헤롯 백화점에 왔어요. 저희는 납작복숭아. 도대체 몇 개 사면 숫자에 몇 개야, 이거? 어? 어디 있어? 진짜? 납작복숭아를 진짜 만나게 돼서 너무 좋아요. Thank you. 사서 가고 있어요. 저는 헤롯 백화점에 나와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여기 마네킹이 누워있어. 망했나?
나도 그거 보고 있었어.
이거 나 저게 트렌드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Fig gel and chicken liver parfait. And you got cod.
되게 상큼 달달해요. 되게 초코 맛이랑 빵이랑 같이 들어있어서 엄청 맛있어요. 뭔가 조용하면서 프라이빗한 그런 느낌이 제 스타일이에요. 계속 오는 곳마다 제 스타일이라고 하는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너무 인테리어가 마음에 듭니다.
관자, 관자. 근데 이 소스가 엄청 짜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소스 안 먹으니까.
인생이란 뭘까?
<laughs> 지금까지 인생이란 뭘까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먹으면서 또 인생, 그래서 인생이란 뭘까요, 토롱이들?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네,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꼭 달아주세요. 인생이란 뭘까요?
진짜 뭘까? 행복하다가도 불행한 일들이 수도 없이 고민들이 많이 생기더라. 또 막 건강하고 좋은 거 할 때는 좋은데 조금만 아파도 진짜 내가 이번에 느꼈잖아. 대상포진을 알아가지고요.
진짜. 난 감히 상상할 수 없어요. 난 안 걸려봐가지고.
<laughs> 근데 너무 이 사포 맞아.
그렇다며.
막 긁는 거.
스치기만 해도 엄청 아프다며.
이게 스치면 아파.
그러니까 면역력이 떨어져.
가방도 못 걸어. 면역력이.
어떻게 그래? 어떻게 온몸이 아, 어떤 그런 종류의 고통을.
이게 신경계를 건드려서 그렇대. 대상포진가. 건강이 최고예요.
Beans and chicken velouté. Pine nuts, hazelnut oil and lime jus.
이양 어깨래요.
딱, 나쁘지 않아.
초콜릿 7가지 종류로 엔딩. 토롱이들 안녕. 진짜 런던이 날씨가 항상 거의 좋은 날이 없다고 하는데 지금은 너무 다 화창해가지고 진짜 파리에 내일 오전 8시 기차니까 한 6시에 나갈 것 같거든요. 근데 너무 떠나기가 아쉬워요. 정들었나 봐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날 한번 잘 즐겨보도록 할게요. 오! 헉! 뭐야! 너무 예뻐, 언니. 헉! 왕궁에 왔어요. 미쳤어요. 너무 예쁘죠? 와, 에프터눈티 진짜 예뻐. 제가 라부부를 자랑해볼게요. 헉, 귀엽죠? 귀엽지? 근데 라부부가 충격적인 게 사탄의 뭐 이런 그거래. 그래서 얘가 이빨이 아 이러고 있는 거야. 그치만 귀여워요. 말차라떼 아이스를 시켰어요. 헉, 언니 근데 색깔은 합격.
거기보다 훨씬 낫긴 해. 그지?
그렇네.
Would you like a sugar?
말차라떼 괜찮네. 너무 맛있어. 우유의 양도 적당하고요.
You're from Singles Inferno, season 3.
오, really? 아, really?
<laughs> I watch everything from <laughs> 만나서 반가워요.
아, really? 어머나 감사합니다. Thank you. 애프터눈티가 나왔어요.
Anyway, I hope you enjoy the rest of
어, 이거?
타르트 진짜 맛있어.
이게 뭐였지?
딱 여기는 느끼한 것만 나오지 않고 식사 대용으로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스콘 베이커리류가 heavy하니까 그
아, 스콘 너무 맛있다. 영국에 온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게 더 맛있어? 버터크림? 아, thank you so much.
Yeah, thank you so much. 너무 귀엽다.
어떡해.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내일? 아, 저 파리도 일찍. 저도 원래 다음 주에 파리 가려 했는데 취소돼가지고.
아, 진짜?
네. 왜 취소됐어?
아니야? 너무 화려한 리츠 호텔에 디너 애프터눈 티 이런 걸 먹으러 왔어요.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And you have the banana and the caramel sugar. Can I pour your tea, ma'am?
제가 원래는 되게 예쁜 bling bling 옷을 입으려 했는데 지금 감기 기운이 좀 와가지고 막 이거 막 아디다스 패턴 같은 이런 제일 화려한 곳에 와서 이런 스포티한 옷을 입어서 속상해요. 그치? 그래서 제가 합리화라고 해서 이게 입었으니까 오히려 더 내가 이거 입었으면 너무 더 공주병 같았을 거야 했는데 제일 예쁜데 했는데 제일 했는데 속상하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심지어 제일 화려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개복치인 걸 어떡해요. 근데 진짜 런던에서 봤던 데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 이게 연어네. 본연의 맛에 충실해요. 그냥 계란 맛. 얘는 연어 맛. 얘는 오이 맛. 막 그냥 이게 충실해. 바삭바삭한 게 아니라 입에서 녹는 타르트예요. 맛있어요. 스콘은 좀 늦게 나오네요.
You got your plain and raisin.
맛있어요. 스콘은 여기가 더 맛있어.
어, 그래?
너무 맛있어.